사람들은 흔히 묻는다. 왜 60을 넘기면 인생이 더 힘들어지느냐고. 대부분은 몸이 약해지기 때문이라고 말한다. 그러나 내가 살아오며 깨달은 진짜 이유는 따로 있다. 몸이 아니라 두려움이 습관이 되기 때문이다. 두려움은 한번 익숙해지면 생각보다 깊게 뿌리내린다. 나는 가난한 마을에서 자랐다. 늘 배고팠고 빛이 부족했고 무시와 멸시는 일상이었다. 하지만 그 시절부터 내 마음속에는 단 하나의 질문이 있었다. 정말로 못하는 일인가? 아니면 아직 해보지 않은 일인가? 나는 늘 나 자신에게 물었다. 해봤느냐고. 그 질문이 나를 앞으로 밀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질문 대신 계산을 먼저 꺼낸다. 이 나이에 가능한가? 손해는 아닌가? 실패하면 다시 일어설 수 있을까? 그렇게 따지다 보면 하루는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끝나버린다. 그러나 삶은 장부가 아니다. 삶은 개척지다. 평평한 길은 이미 누군가 지나갔다. 물길을 내려면 비탈진 땅에 삽을 꽂아야 한다. 60 이후의 삶도 마찬가지다. 위험해 보여도 한 번은 땅을 찍어야 길이 열린다. 첫 번째 비밀은 아침을 다시 여는 사람이 되는 것이다. 새벽에 창을 열고 차가운 공기를 깊게 들이마셔라. 허파를 씻듯 숨을 고르고 머릿속에 남아있는 어제의 계산을 지워라. 그리고 종이 위에 한 문장을 적어라. 나는 다시 시작한다. 이 문장은 단순하지만 강하다. 생각보다 빠르게 혈액을 두고 몸을 깨운다. 아침을 여는 방식이 달라지면 하루의 방향이 달라진다. 두 번째 비밀은 작은 책임을 짊어지는 힘이다. 젊을 때는 큰 꿈을 말했지만 이제는 작은 약속을 지켜라. 약속은 근력과 같다. 무릎이 시려도 발을 옮기는 사람만이 다시 다리를 얻는다. 나는 현장에서 배웠다. 철근은 눈에 잘 보이지 않지만 건물을 버티는 힘은 언제나 보이지 않는 곳에 있다는 사실을. 60 이후 가족과 돈과 건강을 버티는 철근은 바로 당신의 말이다. 한 번 지키면 한 단 올라가고 한 번 어기면 두 단 미끄러진다. 세 번째 비밀은 쓸데없는 싸움을 줄이는 절제다. 체면과 자존심은 다르다. 체면은 남의 시선을 먹고 살지만 자존심은 어제의 나와 싸우며 자란다. 나는 회의 자리에서 종종 졌다. 대신 현장 바닥에서는 이겼다. 이기는 장소를 고르는 것 또한 지혜다. 말로 이기려 하지 말고 결과로 말하는데 익숙해져라. 네 번째 비밀은 돈의 흐름을 단순하게 만드는 것이다. 통장이 많을수록 마음은 어지러워진다. 돈은 강물과 같다. 여러 갈래로 나누면 힘이 약해진다. 꼭 필요한 지출 몇 줄, 저축과 투자 몇 줄만 남기고 나머지는 과감히 끊어라. 단순함은 나이가 들수록 강해진다. 다섯 번째 비밀은 배움의 속도를 늦추지 않는 고집이다. 세상은 변해도 원리는 남는다. 남의 시간을 벌고 싶다면 내 시간을 먼저 써야 한다. 손과 머리가 동시에 움직이는 배움을 택하라. 글로만 배우면 생각에 쌓이고 손으로 배우면 삶에 남는다.
여섯 번째 비밀은 좋은 사람 곁에 머무는 것이다. 인생의 늪은 사람에게서 갑자기 솟는다. 불평과 핑계, 험담은 늪의 물풀이다. 그 옆에 오래 서 있으면 결국 빠져든다. 대신 힘들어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과 함께하라. 그런 사람의 등에는 작은 빛이 있고 그 빛은 조용히 전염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비밀은 두려움의 이름을 적어 부르는 용기다. 가난, 병, 고독. 이름을 붙이면 적의 모양이 보이고 모양이 보이면 전략이 생긴다. 내가 처음 계약서를 받았을 때 손이 떨렸다. 하지만 떨리는 손으로도 도장은 찍을 수 있었다. 떨림은 실패가 아니라 인정이다. 인정해야 앞으로 나아갈 수 있다. 바로 그 지점에서 마음은 몸으로 이어지기 시작한다. 바로 그 지점에서 마음은 몸으로 이어지기 시작한다. 많은 사람들은 마음이 먼저 움직여야 몸이 따른다고 믿지만 내가 살아오며 얻은 결론은 정반대다. 마음은 게으르고 몸은 정직하다. 몸을 먼저 움직이면 마음은 뒤늦게라도 반드시 깨어난다. 이것이 예순 이후 삶에서 매우 중요한 이유다. 여덟 번째 비밀은 몸을 멈추지 않는 것이다. 무릎이 시리고 허리가 굽어도 괜찮다. 중요한 것은 크기가 아니라 지속이다. 마음이 가벼워지길 기다리면 하루는 굳어버린다. 하지만 몸을 조금이라도 움직이면 마음은 그 뒤를 따른다. 나는 평생 현장을 떠나지 않았다. 땅을 파고 쇠를 옮기고 발로 직접 뛰며 살아왔다. 그래서 분명히 안다. 땀을 흘리는 사람의 얼굴에는 이상한 힘이 남아 있다는 것을. 계산만 하는 사람보다 조금이라도 몸을 쓰는 사람이 오래 버틴다. 걷는 것은 가장 값싼 약이다. 돈이 들지 않고 누구나 할 수 있으며 매일 쌓인다. 새벽 공기를 천천히 가르며 걸어라. 한 걸음 한 걸음이 내일을 향한 약속이 된다. 어깨를 펴고 팔을 벌려라. 몸을 여는 순간 마음도 열린다. 아홉 번째 비밀은 가족에게 기대지 않는 경제다. 나이가 들수록 가장 두려운 순간은 병도 아니고 죽음도 아니다. 손을 내밀어야 할 때다. 도움은 고맙지만 기대는 마음을 작게 만든다. 용돈을 받는 순간 존중은 줄어든다. 존중은 사랑에서 오지 않는다. 자립에서 나온다. 작아도 내 돈, 적어도 내 수입. 그것이 허리를 세워준다. 나는 늘 말했다. 도움받을 준비보다 도움을 받지 않아도 되는 준비를 하라고. 그것이 진짜 가족을 위하는 길이다. 경제적 자립은 거창한 부를 뜻하지 않는다. 하루 밥값을 스스로 낼 수 있는 힘, 약값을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여유, 손주에게 사탕 하나를 사줄 수 있는 마음, 이것이면 충분하다. 돈은 많아야 존엄한 것이 아니다. 내 손에 있는 만큼이 내 자존심이다. 자존심은 존중을 낳고 존중은 관계를 지탱한다. 예순 이후의 경제는 복잡해서는 안 된다. 단순하고 단단해야 한다.
10번째 비밀은 다시 꿈꾸는 상상이다. 사람들은 말한다. 이 나이에 무슨 꿈이냐고. 하지만 꿈은 사치가 아니다. 방향이다. 방향이 없는 사람은 아무리 빨리 걸어도 제자리를 맴돈다. 반대로 방향이 있는 사람은 느려도 길을 잃지 않는다. 나는 지금도 새벽이면 종이를 펼친다. 오늘의 한 줄, 이번 달의 한 줄, 그리고 남은 생의 한 줄. 그 줄들이 모여 지도가 된다. 지도는 발을 움직이게 하는 주문이다. 사람들은 나에게 자주 물었다. 그렇게 큰 실패를 겪고도 어떻게 다시 일어설 수 있었느냐고. 나는 늘 같은 대답을 했다. 실패한 적은 없다고. 다만 발판을 하나씩 놓아왔을 뿐이라고. 60 이후의 삶도 다르지 않다. 힘이 줄고 친구가 떠나고 사회에서 이름이 사라지면 사람들은 그것을 실패라 부른다. 그러나 나는 말한다. 그것은 모두 발판이다. 높이 오르려면 반드시 낮은 돌이 필요하다. 젊을 때는 실패를 두려워하고 나이가 들면 실패를 부끄러워한다. 하지만 늙은 발걸음이 가장 필요로 하는 것은 바로 이 발판이다. 나는 가난을 발판 삼아 근면을 배웠고 거절을 발판 삼아 배짱을 익혔다. 배신마저 발판 삼아 사람을 고르는 눈을 키웠다. 인생에 헛된 돌은 없다. 돌을 버리면 길은 끊기고 돌을 디디면 길은 이어진다. 60 이후 우리가 가져야 할 담대함은 실패를 피하는 용기가 아니라 실패 위에 서는 용기다. 그리고 그 용기는 자연스럽게 다음 이야기인 돈의 흐름으로 이어진다. 그리고 그 용기는 자연스럽게 돈의 흐름을 바라보는 태도로 이어진다. 사람들은 종종 묻는다. 60 이후에도 돈이 중요하냐고. 나는 망설이지 않고 말한다. 중요하다고. 다만 목적이 아니라 도구로서 중요하다고. 돈은 강물과 같다. 가두면 썩고 흘리면 산다. 젊을 때 우리는 버는 일에만 눈이 멀어 흐르는 방향을 살피지 못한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수입은 줄어들고 욕망은 오히려 커진다. 그때 필요한 것은 더 많은 돈이 아니라 흐름을 다스리는 지혜다. 나는 가난한 집에서 태어나 돈의 무게를 일찍 배웠다. 돈이 없어서 생기는 불안도, 돈 때문에 생기는 불안도 모두 겪어봤다. 그 경험이 가르쳐준 것은 분명했다. 돈은 움켜쥔다고 지켜지지 않는다는 사실이다. 오히려 꽉 쥘수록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갔다. 반대로 흐름을 정해주자 돈은 나를 배신하지 않았다. 필요한 곳, 반드시 써야 할 곳, 그리고 다시 불려낼 곳. 이 세 자리에만 물길을 열어주면 된다. 많은 사람들이 은퇴 후 가장 큰 두려움으로 같은 질문을 던진다. 내가 모은 돈이 언제 바닥날까? 그러나 그 불안의 뿌리는 금액이 아니다. 습관이다. 허황된 소비, 남의 시선을 의식한 지출, 자식에게 의지하려는 마음. 이런 것들이 돈의 흐름을 막아 썩게 만든다. 돈은 단순해야 한다. 통장은 적을수록 좋고 계산은 짧을수록 좋다. 복잡한 계산은 마음을 병들게 한다. 눈앞의 이익에 흔들리지 말고 몇 가지 원칙만 붙잡아라. 나는 늘 이렇게 정리했다. 첫째, 오늘을 살아가는 데 필요한 기본. 둘째, 내일을 준비하는 저축.
셋째, 더 큰 물길을 만들기 위한 투자. 이 세 줄이면 충분하다. 그 이상은 욕심이 되고 욕심은 흐름을 막는다. 돈은 사람을 살리는 도구이지 사람을 지배하는 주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 그 사실을 잊는 순간 돈은 당신의 주인이 된다. 주인이 되려 하지 말고 길잡이가 되게 하라. 흐름을 주는 사람만이 강을 건널 수 있다. 나는 늘 말했다. 늙었다고 돈에 매달리지 말라고. 그러나 무작정 흘려보내라는 말도 아니다. 흘리되 반드시 방향을 붙잡아야 한다. 방향 없는 지출은 새는 구멍이고 방향 있는 지출은 길이 된다. 그 방향이 바로 당신의 남은 생을 지탱하는 힘이 된다. 돈을 다스린다는 것은 숫자를 관리하는 일이 아니라 마음을 다스리는 일이다. 사람은 누구나 두려움을 안고 산다. 젊을 때는 실패가 두려웠고 나이가 들면 잃는 것이 두렵다. 건강, 자식의 미래, 모아둔 돈, 그리고 홀로 남을지도 모른다는 외로움. 그러나 내가 배운 또 하나의 중요한 비밀은 이것이다. 두려움은 이름을 적는 순간 힘을 잃는다. 나는 사업을 시작할 때마다 손이 떨렸다. 은행 문 앞에서, 첫 계약서 앞에서, 공사판에 첫 삽을 뜰 때마다 심장이 크게 뛰었다. 하지만 그때마다 나는 마음속으로 이렇게 말했다. 이 두려움의 이름은 빚이다. 이 두려움의 이름은 거절이다. 이름을 붙이자 막연한 안개는 구체적인 적이 되었다. 적이 보이면 길이 보인다. 60 이후 많은 사람들은 두려움을 이름 없이 품고 산다. 그저 불안하다는 말로 덮어버린다. 하지만 불안이라는 덩어리는 커질수록 발을 묶는다. 그래서 다음 이야기는 그 두려움을 어떻게 마주하고 풀어내는가로 이어진다. 그래서 다음 이야기는 그 두려움을 어떻게 마주하고 풀어내는가에 대한 것이다. 많은 사람들은 두려움을 피하려 한다. 모른 척하고 애써 덮어두고 시간이 해결해 주길 기다린다. 그러나 내가 살아오며 배운 분명한 사실은 이것이다. 두려움은 숨길수록 커지고 마주할수록 작아진다. 60 이후의 삶에서 가장 위험한 태도는 막연한 불안을 그대로 품고 사는 것이다. 불안은 이름이 없을 때 가장 강하다. 반대로 이름을 붙이는 순간 두려움은 더 이상 괴물이 아니라 그림자가 된다. 나는 사업을 시작할 때마다 손이 떨렸다. 은행 창구 앞에서, 계약서에 도장을 찍기 직전에서, 공사판 첫 삽을 뜨기 직전에 늘 같은 느낌이 찾아왔다. 심장이 빨리 뛰고 머릿속이 하얘졌다. 하지만 그때마다 나는 속으로 말했다. 이 두려움의 이름은 빚이다. 이 두려움의 이름은 거절이다. 이렇게 이름을 붙이자 막연했던 감정은 구체적인 문제가 되었다. 문제가 보이면 해결의 방향도 보인다. 적의 모습을 드러내면 싸울 방법은 반드시 생긴다.
60 이후 많은 사람들은 두려움을 하나의 덩어리로 뭉개버린다. 그냥 불안하다고 말한다. 하지만 불안이라는 말은 너무 크고 막연하다. 그래서 마음을 묶는다. 그 불안을 잘게 나누어 보라. 이것은 건강검진이 두려운 마음이다. 이것은 자식이 나를 필요로 하지 않을까 하는 서운함이다. 이것은 돈이 줄어드는 것에 대한 공포다. 이름을 붙이는 순간 마음은 해답을 찾기 시작한다. 나는 늘 말했다. 두려움을 숨기면 괴물이 되고 드러내면 그림자가 된다고. 그림자는 밟고 지나갈 수 있지만 괴물은 덮쳐온다. 두려움을 꺾는 힘은 용맹함이 아니다. 정직함이다. 자기 자신에게 솔직해지는 순간 이미 절반은 이긴 것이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무서운 일이 아니다. 두려움을 피하지 않고 정확한 이름을 붙일 수 있는 용기를 갖게 되는 일이다. 나는 지금도 매일 아침 종이에 두려움의 이름을 적는다. 오늘의 두려움은 무엇인가? 그리고 그 아래 반드시 이렇게 쓴다. 그래서 오늘도 살겠다. 두려움은 사라지지 않는다. 하지만 이름을 붙이면 길잡이가 된다. 그 길 위에서만 사람은 다시 걸을 수 있다. 이렇게 두려움을 다루다 보면 자연스럽게 사람의 문제로 이어진다. 나는 평생을 살아오며 한 가지를 분명히 깨달았다. 사람은 돈보다 사람 때문에 무너지고 사람 때문에 다시 일어선다는 사실이다. 60 이후에 또 하나의 중요한 비밀은 관계의 무게를 줄이는 것이다. 젊을 때 나는 수많은 사람의 손을 잡았다. 동업자, 거래처, 협력자. 그때는 사람이 많을수록 든든하다고 믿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자 끝까지 남은 사람은 손에 꼽을 만큼 뿐이었다. 그제야 알았다. 인생에 정말 필요한 사람은 많지 않다는 것을. 나이가 들수록 더 그렇다. 괜히 많은 관계를 유지하려 애쓸 필요가 없다. 마음을 소모하는 인간관계는 당신의 시간과 기력을 갉아먹는다. 나 역시 사람에 대한 미련 때문에 여러 번 손해를 보고 마음을 다쳤다. 하지만 그때마다 되새겼다. 불필요한 인연을 끊는 것이야말로 가장 큰 지혜라는 것을. 예의를 잃는 사람, 고마움을 모르는 사람, 늘 남 탓만 하는 사람과 억지로 어울릴 필요는 없다. 정은 소중하지만 정 때문에 자기 자신을 잃어서는 안 된다. 관계의 무게를 줄이면 마음은 가벼워지고 남은 길을 더 멀리 걸을 수 있다. 나는 늘 이렇게 말해왔다. 함께 있어도 편안한 사람, 말이 없어도 어색하지 않은 사람, 그 한두 명이면 충분하다고. 그 사람들과 깊이 나누고 나머지는 과감히 내려놓아라. 그렇게 마음이 가벼워질 때 비로소 삶을 단순하게 정리할 힘이 생긴다. 그렇게 마음이 가벼워질 때 비로소 삶을 단순하게 정리할 힘이 생긴다. 나는 늘 복잡한 것을 좋아하지 않았다. 종이에 숫자가 빽빽하게 적혀 있으면 머리가 먼저 아파왔다. 회의에서 쓸데없는 말이 길어지면 자리를 뜨곤 했다. 사람들은 나를 성급하다고 불렀지만 나는 알고 있었다. 단순함이야말로 복잡한 세상을 뚫는 가장 날카로운 칼이라는 것을.
60 이후에 또 다른 중요한 비밀은 삶을 단순하게 만드는 용기다. 집 안 구석구석에 쌓인 물건들, 머릿속을 떠나지 않는 걱정들, 의미 없이 이어지는 약속들, 이런 것들이 노년의 발목을 붙잡는다. 짐을 줄이면 숨이 트인다. 마음을 단순하게 하면 길이 보인다. 아이러니하게도 나는 가난했을 때 가장 자유로웠다. 가진 것이 없으니 잃을 것도 없었다. 오히려 무엇인가를 많이 가지기 시작했을 때 불안이 찾아왔다. 어떻게 지킬 것인가? 누가 노릴 것인가? 혹시 가족이 다투지는 않을까? 그때 깨달았다. 많이 가지는 것이 힘이 아니라 단순하게 다스릴 줄 아는 것이 힘이라는 사실을. 나는 종종 이렇게 말했다. 복잡하게 살면 인생이 나를 지배하고 단순하게 살면 내가 인생을 지배한다고. 쓰지 않는 계좌는 닫고 필요 없는 모임은 끊고 집 안의 물건은 꼭 필요한 것만 남겨라. 마음이 단순해지면 작은 기쁨이 크게 다가온다. 차 한 잔의 온기, 해 질 무렵 스치는 바람, 손주들의 웃음소리. 이것들이야말로 진짜 부다. 세상은 본래 단순하다. 우리가 욕심으로 스스로를 복잡하게 만들었을 뿐이다. 칼날처럼 단순한 삶은 때로는 아프게 느껴질 수 있다. 그러나 결국 가장 깊은 자유를 준다. 삶을 정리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몸의 문제로 이어진다. 나는 평생 땅을 파고 쇠를 옮기며 몸으로 살아왔다. 그래서 분명히 안다. 마음은 몸을 따라온다는 사실을. 사람들은 마음이 먼저 움직여야 몸이 따른다고 믿지만 실제로는 그 반대다. 몸을 먼저 움직이면 마음은 반드시 깨어난다. 60 이후의 삶에서 몸을 멈추는 순간 마음도 함께 굳는다. 그래서 다음 이야기는 어떻게 몸을 움직여 삶을 다시 살려내는가로 이어진다. 그래서 다음 이야기는 어떻게 몸을 움직여 삶을 다시 살려내는가에 관한 것이다. 60 이후의 삶에서 몸은 선택이 아니라 기반이다. 마음이 아무리 단단해도 몸이 멈추면 삶은 쉽게 기울어진다. 나는 현장에서 수없이 보았다. 계산에 능한 사람보다 묵묵히 몸을 쓰는 사람이 끝까지 남는 장면을. 걷는 것은 가장 확실한 시작이다. 돈이 들지 않고 장비도 필요 없다. 새벽이나 해질 무렵 숨이 가쁘지 않게 천천히 걸어라. 한 걸음은 작아 보여도 매일 쌓이면 방향이 된다. 어깨를 펴고 팔을 벌려 숨을 길게 들이마셔라. 몸을 여는 순간 마음도 열린다. 몸을 움직이는 일은 건강을 지키는 기술이자 마음을 회복하는 방식이다. 나는 한때 병 앞에서 주저앉을 뻔했다. 의사가 더는 쉽지 않다고 말했을 때도 나는 특별한 비법을 찾지 않았다. 다만 매일 조금씩 걸었다. 숨이 차고 다리가 아파도 멈추지 않았다. 그러자 어느 순간 깨달았다. 몸이 먼저 길을 내면 마음은 반드시 따라온다는 사실을. 마음이 무겁다고 눕지 마라. 손끝이라도 움직여라. 문을 열고 밖으로 나서는 작은 행동이 하루를 살린다. 이제 삶의 마지막 축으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규율이다. 많은 이들이 은퇴 후 자유를 꿈꾼다. 그러나 규율 없는 자유는 곧 나태가 된다.
나는 젊은 시절에도 규칙을 지켰다. 새벽에 일어나 몸을 움직이고 저녁에는 하루를 돌아보았다. 돈이 없어도 일이 없어도 그 습관은 버리지 않았다. 그 규율이 나를 버텨주었다. 60 이후의 규율은 더 단순해야 한다. 몸을 지키는 규칙 하나, 마음을 지키는 규칙 하나, 돈을 지키는 규칙 하나. 이 세 가지만 지켜도 삶은 다시 똑바로 선다. 규율은 자유를 묶는 사슬이 아니라 자유를 지켜주는 울타리다. 마지막으로 말하고 싶은 것은 고독이다. 사람들은 고독을 두려워한다. 그러나 내가 배운 진실은 다르다. 고독은 적이 아니라 벗이다. 고독은 당신의 진짜 목소리를 들려준다. 조용한 방에서 종이를 펼치고 한 줄이라도 적어라. 그 시간 속에서 삶은 정리되고 방향은 또렷해진다. 그리고 묻고 싶다. 오늘이 마지막이라면 당신은 무엇을 남기고 싶은가? 그 대답이 바로 남은 생의 방향이다. 60 이후의 삶은 덤이 아니다. 오히려 가장 맑은 시간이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을 때 삶은 더 평안해진다. 오늘을 단단히 살고 내일을 담담히 맞이하라. 그러면 마지막 길에서도 당신의 발걸음은 흔들리지 않는다.